안녕. 오늘은 어, 백수 생활하면서 느꼈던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 내가 이제 약 일 년 정도 백수 생활을 해보니까 아, 백수 생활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게 이제 좀 감이 오더라고. <laughs> 일 년 정도 해보니까. 어, 내가 이렇게 푹 쉬어본 거는 지금 한 사십, 사십 년, 인생 사십 년 살면서 사회생활하면서 딱 지금이 처음인 것 같아. 마음 편히 이렇게 좀 쉬고 이것저것 해보면서 정리할 수 있었던 것들이. 그러면서 생각을 해본 건데, 아, 이 백수 생활은 누구나 보면 한 번은 거칠 것 같더라고. 아주 뭐 이렇게 큰 뭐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고 뭐 그런 게 아닌 이상 누구나 다 취업 준비를 하는 그 과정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백수 생활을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보낼 수 있을까? 내가 일 년 정도 백수 생활하면서 느꼈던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어, 두 가지를 이야기하면 첫 번째는 시간이야, 시간. 백수가 되면 가장 많아지는 게 시간. 지금 너가 만약에 직장을 다니다가 퇴사를 했는데 그 퇴사를 하, 하면 제일 먼저 깨닫게 되는 게 한 이 주 정도까지는 모르겠다. 근데 이, 일단은 이 주 정도 지나고 나면 회사에서 연락이 전혀 안 와. 그 많았던 단톡방, 메시지, 전화 전혀 오지 않아. 전화가 아주 깔끔해지고 그렇게 되면서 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는 시간이, 시간이 급수적으로 이렇게 쭉 늘어나. 이십사 시간 자체가 전부 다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채워넣느냐가 중요한 거잖아. 어찌됐건 간에 백수를 한 거는 아직 취업을 준비 중이거나 아니면은 일을 다니고 있다가 어떤 목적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내 꿈을 찾을 거야. 이 일이 나랑 맞지 않아. 나한테 맞는 거를 찾겠어 라고 생각하고 백수가 되는, 자발적 백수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 있겠지. 퇴사를 하면서. 자, 그러면 어찌됐건 간에 누군가는 취업을 위해서 하는 거고 또 누군가는 재취업이나 아니면은 자신의 꿈을 위해서 백수가 되기로 했다면 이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잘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해. 시간이 회사 다니, 회사 다니, <clears throat> 회사를 다니거나 부모님하고 같이 살면은 위에 상사나 부모님의 잔소리 때문이라도 그거를 내가 감당을 하거나 억지로라도 뭐라 하는데 혼자 하게 되면은 이제 오롯이 누가 나한테 뭐 시키는 사람도 없어. 특히 자취라도 하게 되면 진짜 이 시간을 너무 이게 되- 처음에는 계획도 막 세우지. 막 리스트 일 번 해가지고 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렇게 쭉 적어놓는단 말이고 뭐 하겠다. 아침에는 뭐 하고 뭐 하고. 근데 여기서부터 제일 먼저 무너지는 게 뭐냐면 그 전날 몇 시에 자느냐가, 전날 수면 시간.
이게 가장 중요해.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생산적인 뭔가를 하게 된단 말이야. 내가 이 일어난 시간이 아까워서 뭐라도 이렇게 생산적인 일들을 하게 되는데, 늦게 일어난다. 늦게 일어나는 순간 뭐 한 열한 시, 뭐 오후 한 시 막 이렇게 일어난다. 그러면 이미 그때는 이상하게 아침에 일어날 때하고 좀 느낌이 달라. 아, 점심 뭐 먹지? 여기서부터 되고 뭐 재미난 거 없나? 놀궁리를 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 전날 수면 시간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이 리스트를 적어놨으면 이거를 계속 생각을 해야 돼. 안 그러면 이 시간 자체가 그냥 이십사 시간이 뭐 하다 보면 금방 금방 사라져버리게 돼. 그럼 이 시간도 결국에는 생산을 하는 시간과 소비로 하는 시간이 나눠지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슬기롭게 보낼 수 있냐? 이거, 이거를 내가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를 인생에 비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갑자기 뭐 뜬금없는 소리냐고 하겠지만은, 자, 예전에 친구들끼리 했던 질문 중에, 친구들, 친구들끼리 했던 질문 중에, 그리고 윗사람이 나한테 했던 질문 중에 그게 있었어. 야, 보모르마, 너 네 일생 중에, 네 일생 중에 한 마흔 살까지는 너무 고생돼. 너무 고생되는데 이 마흔다섯 살부터 막 팔십 살까지, 팔십 살에 네가 죽는다라고 하면 마흔다섯 살부터 팔십 살까지는 편하게 살 수 있어. 이게 일 번이야. 그 다음에 이 번은 네가 마흔 살까지는 굉장히 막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어. 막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다 할 수 있고 다 놀 수 있는데, 근데 마흔다섯 살 이후부터는 그 돈이 그냥 다 사라져가지고 팔십 살부터는 막 폐지 죽고 힘들게 살아야 돼. 그럼 너 어떤 거 선택할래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다 일 번을 선택했어. 처음에 좀 고생이 되더라도 노년을 편하게 보내고 싶다. 자, 그럼 나머지 십 퍼센트는 뭐냐? 나머지 십 퍼센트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했어. 마흔 살까지만 재밌게 즐겁게 살고 마흔한 살부터는 죽을 거다라고, 죽을, 자살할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거든. 아무튼간 이게 여기서 내가 힌트를 하나 얻어서 이어간 건데, 자, 그러면은 마흔 살 전까지 힘든 일을 하면서 그 다음부터 편한 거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여기 있는 이 백수 생활도 마찬가지야. 제일 처음에 편한 것들이 있어. 편한 것들이 있는데 뒤에 불편한 것들이 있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불편한 것들이 있는데 뒤에 편한 것들이 있어. 자, 이거는, 이거는 뭐야? 편한데 불편한 것들. 게임, 유튜브, 그 다음에 어, 나랑 상관없는 뭐 영상들, 그 다음에 뭐 글들, 뭐 이런 것들을 보는데 시간을 쓰는 거지. 그러니까 즉 타인이 나한테 소, 소모를 하게끔 만드는 시간들, 타인이 만들어 놓은 것들에 소모를 하는, 끝나고 나면은 아무 의미도 없는 것들. 그래서 자기 전에 아, 나 진짜 쓰레기 같다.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을 낭비했냐. 이렇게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들. 근데 처음 시작할 때는 너무 편하고 좋은 거야. 그래서 이거를 찾게 되는 거지. 음식으로 치면 굉장히 맛있는 음식들. 자, 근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 불편한데 나중이 되면 편한 것들이 있어. 이거는 뭐냐면 나한테 의지하는 것들이야. 이거를 했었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 자, 운동 나한테 도움 되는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공부, 학습, 이런 것들 나한테 다 도움 되는 것들이야. 그리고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전화하는 안부 전화, 인간관계, 그리고 내가 책을 보면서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것들. 이런 행위들은 처음에 시작은 굉장히 불편해. 운동하러 나가기 너무 귀찮지. 공부 책 첫 장 펴기가 너무 힘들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힘들어. 근데 이거는 나중에 잠을 잘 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오늘 하루 잘 보냈어 하면서 마음이 편해진단 말이야. 이 시간들을, 이번의 시간들을 늘려나가야 돼. 처음에 편한 것들은 굉장히 먹기는 좋아. 근데 나중에는 굉장히 불편해. 마음 불편해. 그러다가 더 큰 일은 뭐냐면 시간은 계속 지나가면서 내 멘탈까지 약하게 만들어진다는 거야. 돈은 돈대로 쓴단 말이야. 여기에 있는 이제 이 번이, 이 번으로 이어, 이어지는 건데 돈은 돈대로 쓰고 멘탈은 멘탈대로 나가버려. 시간 백수, 백수를 해야 되겠다고 정해놓은 시간이 뭐 삼 개월이면 삼 개월, 육 개월이면 육 개월, 일 년이면 일 년인데 한 달이 금방 가는 거야. 어, 나 한 달 동안 뭐 했지? 한 게 없는데? 이러면서 멘탈이 깨지기 시작해. 그리고 돈도 없어지면서 자꾸 딴 생각들을 해. 원래 처음은 내가 퇴사를 해서 이런 것들을 해야 되겠다라고 목표가 있었는데 돈이 급하게 되니까 그 목표는 이미 사라지고 알바몬이나 이런 것들을 뒤지게 된다, 뭐, 뒤지게 된다고. 이게 내 경험담이야 이거. 잠깐 중간에 멘탈이 내가 나갔을 때, 어, 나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막 투자 시장 막 하락하고 막 이러면서 막 돈은 벌어야 되는데 돈은 자꾸 막 이게 자산이 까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뒤에 이제 멘탈 잡고 다른 것들을 이제 생산적인 것들 운동도 시작하고 이게 하반기부터 내가 멘탈 잡고 다시 한 것 같은데 운동 시작하고 뭐 책도 읽고 뭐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하고 비교 안 하고 그 다음에 나, 나에게 좀 집중하는 시간들을 좀 많이 가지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음, 처음이 시작하는 게 불편한 거, 처음이 불편한 거. 근데 자기 전에 내 스스로가 다 알아. 자기 전에 내가 마음 편하려면 이 불편한 것들을 해야 돼.
이러면 슬기로운 백수 생활을 할 수 있다. 너무 뻔한 이야기 아니냐라고 했지만 그 갑작스럽게 로또 복권 당첨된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돈을 막 몇십억 몇백억 생기고 나니까 감당이 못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다 써버리는 거야. 마찬가지로 시간에 있어서 로또가 맞아버린 거지. 이십사 시간이 갑자기 생기고 나니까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좋은 거 유흥도 뭐 잠깐 백수 생활 중에 뭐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여행도 가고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도 하고 막 밤새 영화도 보고 게임도 보고 게임도 하고 할 수도 있지. 어, 만화책도 보고. 근데 뭐 술도 마시고 놀러, 놀러 갈 수도 있겠지. 근데 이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에 딱 하고 나머지 것들로 돌아와야 되는데 계속 여기에 있는 것들로 다 채워지다가 로또에 있는 돈 다 쓰고 망한 사람들 많은 것처럼 이 백수 생활도 뻔한 백수 생활 이야기지만 이십사 시간을 제대로 관리 못해가지고 슬기롭지 못하게 백수 생활을 마무리 짓고, 어, 후회하면서 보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 어, 나도 중간에 그럴 뻔했고. 그래서, 어, 나중에 우리 딱풀이도 그리고 누군가는 지금 백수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있어서 아, 나 지금 너무 멘탈이 나간 것 같다. 그러면 남아있는 시간 정리하고 당신이 생각하는 마음 불편하지만 뒤에 편할 것들, 그런 것들을 적은 다음에 그런 것들을 시간을 이십사 시간을 하나씩 채워가는 과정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